네, 안녕하세요. 빨간토끼입니다. 하이투자증권, 네, 미국 주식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네, 신청만 해도 30불을 준다고 하죠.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나머지 뭐 거래해서 받는 것도 있긴 한데, 그거는 뭐 해외 주식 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되는데, 안 하시는 분들은 조금 뭐 이체하고 그런 부분 귀찮죠. 네. 네, 일단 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꾹 누르시고요. 네, 하이투자증권 웹사이트 들어가면 투자 지원 최대 100불. 네, 신청하면은 미국 30불을 주고 거래액에 따라서 10불, 20불, 40불, 40 US 달러를 준다고 합니다. 기간은 14일부터 31일까지고요. 비대면 스마트 지점으로 개설한 신규 고객, 휴먼 고객도 포함된다고 합니다. 네, 기존 스마트 지점 수수료 혜택 계좌 포함이고 해외 주식거래 및 이벤트 신청은 필수입니다. 신청하셔야지 30불이 들어오겠죠. 신청은 6시부터 23시 50분까지. 이벤트 신청 방법은 HTS, MTS 로그인 후 신청 가능. 네, 뭐 PC에서는 안 되나 보네요. 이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자, 내용을 보면은, 네, 즉석지원금부터 볼까요? 네. 신청 시 30불 즉시 지급. 네, 뭐 돈이 들어오니까 돈 들어온 걸로 하면 되겠죠, 이제. 네, 신청은 HTS, 뭐 MTS에서 하는데 해외 주식 거래 신청, 미국 주식 이벤트 신청해서 하면 되고, 시간은 이 시간을 지키면 되고요. 이벤트 신청일로부터 20일 이내 30불 US 미국 주식 매수금으로 사용해야 됩니다. 안 하면은 빼내가겠죠. 지난번에 저는 뭐 아무 생각 없이 한 20불 들어온 게 있었는데, 네, 아무 생각 없이 10불만 해야지, 10불 <laughs> 빼야지 그랬는데 10불이 사라져 버리더라고요. 네, 바보죠. 네, 미사용 금액은 신청일로부터 21일 날 회수되고, 5월 14일 이벤트 신청 시 6월 3일 미사용 금액이 회수가 됩니다. 신청일로부터 30일이 되는 날부터 인출 제한이 해지되니까 그때부터 돈을 뽑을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에 뭐 거래 축하금 이벤트도 있거든요. 100만원 이상 하면 10불, 500만원 10불, 20불, 1000만원이면 10불, 20불, 40불 이렇게 70불을 지불을 하는데, 네, 뭐 돈을 추가로 입금해가지고 하는 방법도 있을 테고, 아니면 30불로 잘 살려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해가지고 3만원이니까 사고 팔고 하면은, 네, 많이 해야겠죠. 네. 지금 예정일은 6월 15일이고요. 네, 30불 가지고, 네, 잘 하셔가지고 살려가지고 70불로 만드는, 네, 대박을 터뜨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네. 될까요? 네. 자, 30불은 30일이 되는 날 한전 출금이 가능하고, 입금해둔 달러를 먼저 사용해야 즉시 지원금 30불을 사용할 수 있나요? 네, 그건 무관하다고 하고요. 네, 어디서 확인할 수 있나요? 네, 이벤트 확인해서 확인하고, 원화 증거금을 신청한 사람 어떻게 되나요? 30불 먼저 사용해 사용됩니다. 네, 아주 친절하게 설명이 잘 나와 있죠. 매도하면 어떻게 되나요? 네, 이벤트 신청일부터 달력 기준 20일간 매수 금액만 합산하여 30달러 이상이면, 그러니까 매도 하도 상관없어요. 샀다가 매도도 상관없다는 얘기죠. 30불만 이상이면은 그 돈은 뺏어가지 않겠다, 이런 뜻입니다. 네, 30불이면은 1100원 초 33,000원이네요. 괜찮네요. 며칠 전에 그 HPO, 네, <laughs> 손해봤던 거 여기서 많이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러나 전 단점이 있죠. 저는 하이투자증권이 계좌가 없다는 게 지금 좀 문제래가지고 20일 제한 있죠.
네, 왜 증거금 부족이라 뜨나요? 수수료 때문에 그렇다고 하네요. 네. 거래해수 금융도 출금 제한이랑 미사용 시 해소가 될 수 있나요? 이거는 상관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30불 받는 거에 대해서만, 네, 매수를 하면은 돌려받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뭐 좀 불안하면은 30불 딱 맞는 게 없으면은 뭐 한 16불, 17불짜리 샀다가 두 번 샀다가 팔면은 매수 금액이 30불 넘으니까 뭐 손해는 조금 볼 수 있지만 이익도 날 수 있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구독자분이, 네, 이런 이벤트가 있다고 좀 영상 올려달라고 보내셨는데, 네, 구독자분이 아닌 것 같아요. 네, 하이투자증권 직원 같은 그런 냄새가 나더라고요. 네, 뭐, 아니라 그러면 제가 신뢰되는 거고요. 네, 일단 조금은 하이투자증권에서 올려달라고 얘기하는 그런 느낌이 좀 들었는데, 좀 살펴봤는데, 뭐, 올릴까 말까 하다가 30불 공짜로 준다니까, 네, 뭐, 공짜니까 주는 거 받아야죠. 네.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다음 주에도, 내일 CNC, 상장이죠. 네, 그거 뭐 관련해서 준비 잘 하시고요. 뭐 준비할 게 있나요? 잘 팔면 되죠. 네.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